암장이라는 거는 지지 가운데서 천간의 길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읽어봐봐봐. 자록, 계수, 시, 록, 위라고 돼 있잖아. 자록은 계수가 바로 록의 자리가 된다. 그리고 축은 기삼분 신급계라. 그 이제 밑에 해석을 해 놓은 거 봐봐봐. 자궁 중에는 계수가, 자 중에는 이 지장간 중에서는 그 중에서는 계수가 자기의 록을 가지고 있다. 자리가 있고, 축자 가운데는 기신계가 있고, 축은 기, 신, 계가 있다. 그렇게 돼 있지? 있고, 인중에는 갑과 병이 있다 이래 놨잖아. 갑과 병. 묘중에는 뭐가 있다? 묘중에는 을목이 있다 이래 놨잖아. 응, 묘중에는 을목이 있고, 진에는 뭐야? 무토가, 무토가 있고 을과 계가 있다 이래 놨잖아. 그리고 사중에는 병, 무, 와, 급이 와, 그지? 경금이 들어있고, 오궁에는 각, 유, 정, 기 이렇게 들어있고, 미중에는 정을기가 독립한다 그래 놔 있고, 신궁에는 경금과 임수가 이것이다. 시. 유궁에는 신금 한 자리가 아름답다 그래 놨잖아. 그리고 술, 유, 술에는 유, 정, 신, 무, 토, 지라 이래 놨잖아. 술 중에는 정신, 무가 간지고, 간, 간, 간직돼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해는 임갑이 예, 이천간이 암장되어 있다. 십이궁 중에는 모름지기 기록하여 취하라. 이렇게 에, 암장의 오분법이라고 옛날에 고서에 이렇게 적혀 있어. 그런데 이게 우리가 보통 그 시중에 보면은 자중에 뭐가 있다 이랬나? 임수가 있고 계수가 있다 이래 가르친다고.
그럼 이게 어디서 나왔느냐 이 얘기야. 이건 좀 이따가 얘기해 줄게. <laughs> 그리고 인중에는 뭐가 있다 했나? 우리가 공부할 때는 무토가 있고, 아, 저 무토가 있단다. 병화가 있고, 병화가 있고 갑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 놨잖아. 그런데 여기는 무, 다른 데서는 무토를 인정을 한다니까. 이게 이런 우리가 공부할 때 옛날 고서에는 그대로 나와 있어. 요 두 개가 들어있다고 했단 말이야. 그리고 신중에는 뭐야? 아, 신이 아닌데. 신이 아니고 유중에는 신금 혼자 일이라고 돼 있다고. 일이가 아름답다고 이렇게 돼 있다. 그런데 신중에 경금이 있고 신금이 있다고 이렇게 가르쳐. 이게 어디서 나왔느냐? 이게 일본학, 일본 책에서 십이 분야라는 게 나와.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완전히 우리나라 농사 짓는 논에 바닷물이 들어온 격으로 농사 다 베려놓는 거야. 그 십이 분야 그렇게 나와 있다고. 알겠지? 우리가 공부한 그대로 맞아. 여기 나와 있는 건 한 개씩 밖에 없어. 좌우묘유는 우리가 공부했듯이. 그게 십이 암장 오분법인데, 이걸 내가 뒤져보니까 장간 분야표라는 게, 에, 봐봐봐. 장간 분야. 여기 보면은, 자, 지에서 여기 중기, 말기, 이게 이게 봉기라고 얘기한다고 정기로 돼 있잖아. 자에는 임수가 십 일, 계수가 이십 일 이렇게 나눠진다고. 그래서 어, 자수에는 임수가 십 일 동안 지배하고 그 다음 계수가 이십 일을 지배한다. 이래 해가지고 이 월령 분야표라는 이런 걸 가지고 이게 지장간으로 둔갑했는 거야. 우리가 공부할 때는 자수 중에는 뭐, 뭐, 뭐만 있다고? 계수 하나밖에 없어, 암장에는. 근데 이게 월령 분야도라는 이게 일본의 논리학이 이게 들어와 가지고 우리나라에 지장간하고 막 짬뽕이 돼버린 거야. 그 지금 이걸 쓰고 있어. 어디에서 가르치는 때 보면은 자수에서 임수 계수로 나누고 묘목에는 갑목, 을목 십 일, 십구 봐봐봐. 묘목에 한번 봐봐. 갑목이 십 일, 을목이 이십 일 이래 놨잖아. 그래서 갑목이 있고 을목이 있다 이렇게 가르친다고. 그게 아니고. 그런데 우리나라 어떤 분이, 이 어떤 분이 누구냐 하면은 이, 이 책이야. 이 책. 사주정설이라는 책이야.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옛날에 검사 출신이야. 이 사람이 일본 책을 가지고 가지고 와가지고 번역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 퍼지게 된 거야. 이 어떤 분이 이 사람이야. 그래서 어떤 분이 연애자평을 번역하면서 절기를 지장간론으로 용어를 바꿔가지고, 이게 지장간이 아닌데 지장간으로 바꿨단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지장간인 것처럼 전파해가지고 그 오류가 지금까지 정설로 굳어져 있는 실정이야. 그러니까 월용 분야도 하고 지장간하고는 달라. 전혀 다른 얘기야. 근데 지금도 어디 가가 보면 대학에 어떤 누구가 가르치는데 지장간을 두고 그렇게 인정을 한다고. 이런 걸 받아들이면은 공부가 이제 달라지게 돼. 이제 그 예를 한번 여기서 있지. 자는 계수고 우리가 배운 거 그대로 해놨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다른 걸 갖다가 받아들이면 안 돼. 임수여라, 임수여자를 하자. 그러면 인연을 만나서, 인연을 만나게 되면은 식상운이니까 활동을 할 거 아니냐. 돈 벌러 나갔다. 그러면 인중에 무토를 만난다. 그러면 남자를 하나 만난다. 우리가 볼 때는 개뿔 남자가 어디 들었나 이네. 이게 무토를 인정을 하면은 남자를 만난다고 이렇게 봐. 택도 없는 소리야. 벌써 여기서 오류가 범해지는 거라고. 말도 아닌 소리라고. 그거는 이제 차차 공부해가면서 깨달으면 돼. 지장간에는 인에는 무토가 없는 거야. 그게 월령분야도라는 일본에서 들어온 책에서 그게 짬뽕이 돼가 혼동이 된 거야. 이거 받아들이면 안 되고.